안녕하세요. 달리는 이곳은 대전 동구 천동입니다. 앞에 보이는 상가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지금 보시는 방향은 천동 초등학교 방향이고요. 도보 약 1분 거리입니다. 건물 바로 앞으로는 그야말로 정말 바로 앞이죠. 이번에 입주를 한 리더스시티 5블록이 위치해 있고요. 세대수는 2135세대입니다. 아파트 출입구와도 매우 가깝죠. 이 건물은 초등학교도 가깝고 아파트와도 가깝고 이제 곧 생길 천동 중학교와도 매우 가깝습니다. 건물 뒤편으로는 휴먼시 아파트 1, 2단지가 있고요. 세대수는 1323세대가 되겠습니다. 임대 구성이 상당히 좋아요. 약국, 병원, 학원, 그리고 프랜차이즈 음식점과 문구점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봐도 아파트와 너무나 가깝습니다. 신축 아파트와 초등학교를 품은 상가 건물이고요. 4블록 같은 경우에는 길을 건너야 하긴 하는데 1328세대가 또 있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건물 우측으로 자주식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주차는 7대가 가능합니다. 그럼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장실은 층마다 남녀로 구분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상태는 준수합니다. 건물 정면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초등학교와 대단지 아파트 바로 앞이라 너무나도 안정적인 상가건물 같습니다. 그럼 오늘 보신 상가건물 정보 소개해 드릴게요. 대전 동구 천동 리더스시티 5블록 앞에 위치했고요. 대지 면적은 127평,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주거지역, 주차는 7대 가능하고요. 건물 연면적은 342.3평, 사용 승인은 2009년 7월 13일에 받은 지상 4층 지하 1층의 상가건물입니다. 매매 금액은 35억, 대출은 없으나 매매 금액의 50에서 70% 정도 가능하고요. 실투자금 33억 투자했을 때 순월세가 1,305만원이 나오는 수익률 4.75%의 건물입니다. 만실 기준 수익률이며 현재 2층 공실로 5천에 300으로 병원과 얘기 중인 상황이니 이 점 참고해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부디 있을 때 잡으세요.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